별주부는 갖은 고생을 한 끝에 드디어 토끼를 만났어요. 나는 바닷속 용궁에서 너를 데리러 온 별주부야. 네가 나와 함께 용궁으로 가준다면 우리 용왕님께선 너에게 큰 벼슬을 내리고 금은보화도 한가득 주실 거야.
어, 안 된다. 토끼 따라가면 죽는다. 별주부 나쁘다. 토끼 간 빼내려고 뻥치는 거다.
그래요, 맞아. 그렇게 이 책에 대해서 잘 알면서 왜 자꾸 읽어달라는겨? 이놈의 이야기 지겹지도 않어? 으이구, 에휴. 그래, 좋아. 내가 용궁으로 같이 갈게. 결국 무사히 용궁을 빠져나온 토끼는 아이고, 이놈 새끼. 이제야 잠들었네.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야, 내 토끼!
깜짝이야.
어.
아이고. 치, 토끼랑 한판 붙은겨? 으이그. 암만 꿈이라도 그렇지 이놈아. 네 등치랑 어울리는 애랑 놀어. 호랭이도 때려잡을 놈이 토끼가 뭐야, 토끼가. 으이그. 아우, 다리 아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휴, 하우스에 나갔다 올까?
귀엽다. 안녕, 토끼야. 귀여워, 이 토끼.
토끼 좋아해? 그럼 이리 와서 가까이에서 봐. 토끼란 놈들은 가까이서 봐야 더 예쁜 법이야.
와, 토끼, 진짜로 귀엽다. <laughs> 양훈이처럼.
음. <clears throat>
<laughs> 영훈이도 이런 토끼 키우고 싶은데.
그래? 너 토끼 키우고 싶어? 마침 이 할아버지가 어딜 다녀와야 했는데 그동안 네가 이 토끼 좀 맡아줄래?
와, 정말? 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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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훈이 토끼 생겼다. 영훈이도 토끼 키운다. <laughs>
아마 오 일이면 될 거야. 오 일 후에 여기서 만나자. 그럼 우리 토끼랑 잘 지내보렴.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춥다 영원아.
어, 어 왔는가? 아, 아이고 국물맛 참 좋네. 에?
어휴, 추워라.
숙모님은 어쩌시던가? 차도는 있던가?
아휴, 지난번보다 혈색은 좀 좋아진 것 같은데 아휴, 내가 볼 때는 오래 못 버티지 싶다. 통 못 잡수는데 뭐, 어? 사람 목구멍에 어? 물 한 방울 안 넘어가면 말 다인가 아이가. 아휴, 참.
아이고, 그 숙모님 참 안 됐어. 아, 자식들 키우겠다고 그렇게 아둥바둥 하시더만은 아, 자식들 덕볼 때쯤 되니까 묘자리 찾는 신세 되어버렸잖아.
그러게 인생사 새용지 말았고 참 허무하다 진짜. 아휴,
아이고, 그래도 아, 그냥만 팔자에 복은 있는 거요. 아, 긴 병에 효자 없다고. 그래도 그 자식들이랑 며느리랑은 다 잘하잖아.
그것만 해도야 천만 다행이다. 어? 남편 복 없는 여자는 자식 복도 없다 했다고. 어? 그 자식들 전부 반망나니 같았어 봐라. 우리 숙모 벌써 죽었다. 그래도 전부 다 효자들이라서 그래도 그나마 그래 살아계신 기다.
아, 그럼 그 고생해서 키웠는데 그 공을 모르면은 아이고, 그 말도 안 되지.
근데 우리 장미는 왜 모르냐고. 어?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하면서 키운 건 나도 마찬가지인데. 어? 내가 그래 아파가 누워 있어봐라. 어? 병간하는 고사하고 피죽도 안 그러면 못 얻어먹을 거다. 아차.
아니, 뭔 말을 그렇게 한가? 아, 장미가 들으면 섭섭하겠구만.
아이고.
아이고, 아, 우리 장미가 조금 철은 없어도 얼마나 착한 애긴디.
그러고 아, 당신 곁에는 내가 있잖아. 그렇게 걱정 허덜덜덜 마라. 응?
<laughs> 장미아버지, 아유, 말씀은 참 고마우신데요. 나는 와 그 말 들으니까 더 걱정이 되노.
그 시각 고이장 가족은 의문의 토끼 한 마리에 온통 정신이 팔려 있었겠다.
가 참나. 아 근데 말이야, 그 노인네도 웃기지. 아 영호 일말을 뭘 믿고 맡기기를 맡기노? 어?
그게 말이요. 아 본게 키우기는 싫고 버리자니 양심이 쪼까 걸리고 온게 아 기회는 이때다 싶어갖고 영훈이한테 냅다 앵기고 도망간 거 아니오.
아니다. 할아버지가 응, 오 일 있다가 데리러 온다고 했다.
아유, 아니 뭐 그 남이 갖다 버린 토끼 새끼 한 마리 키우는 건 일도 아니요. 지가 찝찝한 건
찝찝한 거는
왜 영화 같은 거 보면 요런 애들이 바이러스 옮겨와가지고 사람한테 감염시키고 그래서 막 죽.
에이,
아니 혹시 그 병에 걸린 토끼는 아닌가 그게 의심된다 이 말이죠, 지 말은. 응?
어, 그러면 나가 동물병원에 데리고 와갖고 뭐 검사라도 받아볼까라?
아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네. 야 이 자식아, 돈이 남아 돌아갖고 얼마 걱정이가 하는 말 따고 하고는 이게. 그래 뭐 영훈이 말 맞다나 그 오 일인가 지나면 온다 계시니까네 뭐 기다려 봐야지 뭐. 그러고 그 사람이 진짜 내비는 것 같으면 안 나타날 끼고 거기 아니면 뭐 찾으러 오겠지. 참. <clears throat> 예, 예, 영훈아, 어? <laughs> 그 나도 그 당근 하나만 줘볼래?
아야야야야야.
아 자식 좀 큰 거 좀 되긴데. 자자자 봐봐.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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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내가 주니까 이거 먹는 먹는 봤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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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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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귀엽다 이거, 이거, 야, 이거 귀엽네 이거. 어, 자, 자, 어차, 아이고, <laughs> 야, 이거 잘 먹네 이 자식 이거.
안 그래도 오전에 버스 타고 어디 나가는 걸 보고 아 어디 간가 했더만. 아이고 병문안 가셨던 모양이구만요.
그래요. 아유, 우리 장미 엄마 말로는 가망이 없어 보인다구만.
아이고 우리 사모님 걱정이 여간 아니겠네.
아이, 저 그러고 본게 우리 집안 중에 어르신 한 분이 그 비슷한 병으로 돌아가신 분이 계셨는데요.
아, 그래요?
예.
아, 그런 분이 계셨어?
아이, 그 어르신은요, 말년에 약을 잘 써갖고 아따 크게 고통도 없이 조용히 돌아가셨지라.
아, 참말이요?
예.
아따, 그 듣던 중 반가운 소리구만. 아니, 그 양반은 뭔 약을 쓰셨는디? 응? 아니, 우리 숙모님은 말이여, 물도 못 넘겨갖고 그냥 약도 못 드시는 모양이요.
아따, 아 그분도 그랬어라. 근데 그 양반은 어디서 좋다는 이야기를 딱 들어갖고 해드렸는데 원매 원매 효과가 직방이었다 하나요. 그 후로 호전이 돼갖고 예상보다 더 오래오래 살았다 하나요. 저 뭐냐 그, 그 약이 뭐였더라 그지? 그 뭐더라 그 약이 그
아, 좀 잘 좀 생각해봐.
가만 있어보시오. 뭐 빙빙 돌다 뭐더라 그지?
떡배어가 진이장님아.
어, 아이고, 아이고 영훈이 아니야. 아이, 근데 여기는 뭔 일이냐? 아이고, 근데 이거 새끼 새끼 아니야.
응, 이거 영훈이 거다?
맞아 맞아. 저거였다게요.
아니, 갑자기 저거라니 무엇이 저거요?
그 어르신이 드셨던 양말이나 저, 저, 토끼 저 토끼 간이었다께라.
응?
근데 노인네들 이야기를 듣기로는 이 몸 약하고 아픈 사람들한테는 토끼고기가 그래 좋다며. 그래서 그런 나는 어릴 때 얼마나 약했는지 바람만 불면 날아갈 것 같았는데 엄마가 날로 토끼고기를 해먹여서 살이 쪘는가. 이봐라 지금 이래 뚱뚱하이 얼마나 좋노.
뻥치고 있네. 매일서부터 기주로 못 채울 정도로 뚱뚱이 통통했어.
아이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소 언니야. 난 어릴 때는 배짱 말라신다. 토끼고기를 먹고 이래 살이 쪘지.
지랄하네. 뻥이다.
아이고 쟤 아이요 아이요 그런 소리 하지 마소.
그 싹 다 뻥이다. 뻥. 뻥이다 그만.
아이고 이제 그만해라 그만. 아이 뚱뚱하고 날씬하고 지금 뭐 문제가 되는 기고. 지금 동네 어른들 토끼 간 얘기 때문에 아이 순진한 영훈이가 억수로 충격을 받은 것 같다. 그놈은 토끼 바람에 가을에 바람 한번 불게 생겼다 이제.
어이구 그럼 토끼가 원수다 참말로.
뭐 토끼가 원수.
그래 토끼 먹이 먹고 이래 살이 쪘다 이가.
뭐 토끼 먹고 살째 어려서부터 살쪘네.
아이 어릴 때는 널씬했다.
아이 뭐 어려서부터 막 통통했다 막.
아 어릴 때는 널씬했다. 지금 토끼 먹고 살이 쪄서 그렇지.
아니다. 어려서부터 통통했다.
아 마 시끄럽지 마. 어릴 때는 날씬하고 배짱 말랐는데 그럼 토끼 먹고 이래 살이 안 쪘는겨.
정말이니? 아니다.
뭐? 토끼?
아니 왜 그 저 전래동화도 있잖여. 용왕님이 불로장생을 하고 그 자라한테 시켜서 토끼 간을 구해오란 거. 이? 아, 그 얘기가 그냥 동화가 아니었단께.
엄마야, 진짜 신기하다. 아니, 토끼 간이 그래 효능이 있을 줄을 누가 알았겠노? 어머, 근데 그럼 토끼 간은 어디서 구하노? 어? 뭐 산에 토끼를 잡으러 가야 되나 이 추운 겨울에?
아, 그 문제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져 버렸어. 아, 영훈이가 토끼를 갖고 있다더라고.
헉, 영훈이가 토끼를?
이 아니 어떤 노인 양반이 영훈이한테 토끼를 맡겼는데 그 삼이 얘기 들어보니까 아, 그 노인 양반이 토끼를 키우다 싫증이 나왔고 딱 버릴 참이었는데 영훈이가 하도 좋아한 게 그냥 준 것 같다 하더라고.
응. 응. 어머야, 어, 어머야, 뭐가 이래 딱딱 들이맞노 지금. 아니, 우리가 떡배한테 그런 얘기를 들을 줄 누가 알았으며, 어? 또 우리 마을에 토끼가 들어올 줄 누가 알았겠노? 이거는 숙모님을 살리라는 하늘에 계시다. 맞지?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해. <laughs>
아, 근데 영훈이가 토끼를 줄락 하겠나? 어? 아니, 그걸 들고 이까지 온 거 보면은 지가 좋아갖고 자랑하려고 온 거 같은데.
그런 게 아니 나도 그것이 잠깐 걸리기는 한디 아니 뭐 그냥 일단 운 한번 띄워보고 안 되면 다른 토끼 탔지 뭐.
어.
아, 세상에 토끼가 그거 한 마리뿐이간디.
하기사, 어? 토끼가 아니 그래 좋다는 거 우리가 오늘 아는 것만 해도 되고. 안 그래?
<laughs> 그래.
아니다, 내가 이러고 있을게. 아니다. 전화해야지, 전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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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부가. 어.
진이장이 우리 토끼를 이렇게 쳐다봤다. 그래서 영훈이 기분 나쁘다. 앞으로 진이장한텐 우리 토끼 절대로 안 보여준다. 예쁜 토끼야, 걱정하지 마. <laughs> 이 형아가 꼭 지켜줄게. <laughs>
영훈아, 고마워.
응? 이상하다. 분명히 영훈아 고마워 했는데.
고마워.
<laughs> 우리 사이에 고맙긴 뭘. <laughs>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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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훈이가 미쳤나 보다. 어, 가만히 있어보자. 어, 이거는 세 개인데? 음, 이거는 다섯 개. 어, 맞는데? 영훈이 미친 거 아닌데?
영훈아!
어,
야, 영아!
어,
아유, 여기 있으면서 왜 대답을 하냐. 한참 찾아다녔구만. 야, 야, 임새끼야.
아, 어,
누나가 빨래하기 힘들다고 아무데나 주저앉지 말라고 혔어, 안 했어? 빨리 안 했나?
토끼가 말을 한다. 어,
아이고, 말만 하고써 춤도 추고 노래도 했겠지. 응?
토끼가 고마워라고 말했다.
말만? 선물은? 고마우면 떡하니 선물을 안겨줘야 될 거 아니여. 왜 말만이야? 어? 으이그, 이런 새끼야. 그만하랄 때 그만이야. 잔소리 말고 얼른 따라와. 빨리 와.
어, 어,
<laughs> 아, 내일이요. 아, 예, 예, 그렇게, 그렇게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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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고맙습니다. 예, 들어갑시다. 예, 예, 예. <laughs> 우엄이 봤어? 하, 근데 잘 되면 좋겠지만 안 되면 올 연초부터 또 딱지 맞는 꼴 되잖아. 하휴, 언제 이 노총각 신세 면할까?
맞선 걱정에 노총각에 애는 타고 영훈이의 속은 토끼 걱정에 타들어가고 어제 사건을 계기로 예사 토끼가 아님을 확신한 영훈이 정체 파악에 나서보는데
토끼야, 깡총깡총 토끼야.
대답은 없고 반응은 완전 무시?
어? 진짜 영훈이 잘못 들은 거 아닌데? 토끼가 말 안 한다.
정말 영훈이는 잘못 들었던 것일까?
형님, 형님 계시오?
응? 진이장이 우리 집에 왜 왔지?
내 토끼 뺏어가려고. 오, 오.
하여튼 눈치 하나는 빛의 속도보다 빠른 영훈이. 그의 짐작대로 진이장 부부는 토끼를 얻기 위해 왔으렸다.
아, 아이, 저 고이장님, 그, 어, 사실은 그 우리 숙모님이 지금 병원에서 오늘 내일 오늘 내일 익하고 계시는데 예.
응.
아우, 투착하이 토끼 간이 그 병에는 딱이라 안 갑니까? 그래서 내가 그걸 한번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그거를 드시고 그 효과를 본다 하면 더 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서도 달리 별 차도가 없다 해도 나중에 후회를 안 하지 싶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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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래. 그 사, 사, 사정은 알겠는데. 아, 세상에 토끼가 저거 하나뿐이가. 아, 그것도 영훈이 것도 아닌데. 아, 어째 마음대로 지키고 살리고 하느냐고. 그, 좀 번거롭지만은, 그, <laughs> 다른 데 가서 좀 알아보라고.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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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훈이는 우리 토끼랑 산책이나 가야겠다.
우리 토끼를 절대로 못 준다! 진이장한테 절대 안 줄 거다!
한편 떡배는 아침 나절부터 거울 앞에서 이러고 있으니 내가 봐도 참 답이 안 나온다.
아따, 어쩌스까, 진짜. 그게 정신을 보자면 요 양복을 입어야 맞는 것인데, 아, 어떤 여자들은 양복을 입은 걸 굉장히 싫어한단 말이지. 가만있어. 요 양복을 입을까? 아니, 아니, 아니. 젊어 보이게 요 점퍼를 입어보자고. 아니요. 아이고, 못 살겠네. 이러다가 날 새갔구만. 어쩌스까. 아이고.
그 시간 영훈이는 토끼를 안고 동네 돌기만 벌써 열두 번째.
어떻게 해서든 진이장한테 들키면 안 된다. 영훈이가 이 토끼 꼭 지킬 거다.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어? 아이고, 그 고신애들 인정머리 없는 거 이 가오리가 다 아는 사실인데. 참, 내가 잠깐 잊어붙다. 참, 어? 아이고, 내 같으면야, 어? 사람부터 살리고 말라고, 어? 당장에 내주겠구만은. 어? 아이고, 내 참 들어봤어 진짜. 토끼 한 마리 그게 뭐라고? 어? 그래, 잘 먹고 잘 살아라. 아이고 참.
아, 아, 아 아니 그래도 그 형님 말씀도 일리는 있어.
아,
아니 갑자기 토끼 주인이 달라고 그러면 그 어쩔 것인가.
장미 아버지!
아이고 놀래라. 아 왜 그려? 간 떨어질 뻔했구만.
지금 고이상 편 드는 거가, 어? 당신이 어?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이까니까 너, 어? 그러니까 당신을 얕잡아 보는 거 아이가 지금?
아이고 참. 아 누가 누구를 얕잡아 본다고 그려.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기 내가 지금 당장 가서 다른 토끼 내가 알아볼게. 그게 얼른 집으로 들어가자고. 응? 집으로.
아이고, 아,
진이장의 소나기에서 토끼를 살려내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우리의 영훈이. 그런데 아뿔싸, 저것은 토끼의 적 진이장 내외가 아닌가?
진이장, 오, 오, 오. 어디, 어디로 가? 진, 진이장인데, 이, 이, 일로 가, 가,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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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아, 아, 영훈아, 아, 영훈아, 너 뭔, 뭔 일이야? 아따, 우리 토끼 귀엽다, 귀여워. 아이고, 우리 구면이다, 야. <laughs> 아이고, 귀여운 것.
떡배영아, 이거 잠깐 들고 있어라.
뭐? 아야, 야, 영훈아, 야, 너, 야, 야, 어디 가서 너? 저, 저, 저. 다 귀여운 것. <laughs> 아이고, 참말로. 어, 잘 됐다, 잘 됐다. 야, 야, 아야, 네가 봐줘봐라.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이란 말이다. 어, 내가 오늘 중요한 자리를 가봐야 되는데 네가 어떤 걸 고를지 골라줘봐. 잉? 맞다고 생각하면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고 요거 일 번, 요게 이 번. 자, 일 번, 이 번, 어? 다시, 다시. 일 번, 일 번? 오메 오메 이게 뭔 일이요? 나도 요 어, 오늘 요 옷이 마음에 들었었는데. <laughs> 니랑 나랑 뭔가 통화감서야. <laughs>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일 번 일 번.
떡배영아, 고맙다.
어, 아, 나, 나도 고맙다.
아, 영훈이 간다.
그래, 아, 조심가라. 어, 그래, 그래, 그래. 조심, 조심가라. 토끼야, 다음 주 또 보자. 일 번.